전서 사 장 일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이죠? 한 절이니까 네? 아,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읽으실 거예요? 어, 그러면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읽읍시다. 예. 손샤인 씨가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읽으려면 그러면 바꿔야죠. 예. 여러분들이 힘들까 봐서 제가 했는데 오케이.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자, 선생님 한 절 읽고 여러분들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겸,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다 같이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아멘. 자, 탑렘넌트 나오세요. 자, 탑렘넌트. 자, 나와서 뭐 해야 되는지 알죠? 자, 이리 오세요. 자, 고개 들고 잘 안 보이니까. 어. <laughs> 여기 시, 시청자 여러분께 아주 당당하게 어, 외치는 거예요. 보여요? 어, 시청자 여러분 보여요? 눈만 껌뻑이는 거 아니지? 어, 자, 그러면 간다. 자, 시작.
일단은 마지막에 나는 누구?
너 해결자 자녀 렘넌트.
자, 저번 주보다 나았어? 어, 더, 저번 주에 더 강하게 얘기했어요? 어, 박수! 어, 우리 예별이 나날이 좋아지고 있어요. 자, 자, 지난, 지지난주에 양인 선생님이 오후 예배 말씀 강단을 딱 붙잡고 준비했던 게 뭐였어요? 양인 선생님 뭐 준비했어? 뭐였어? 뭐했어? 뭐 준비했어? 누가 떠드나? 누가 떠? 자, 조용. 그렇지. 자, 지난주에 뭐 했어? 자, 보세요. 열 가지 무기. 자, 열 가지 발판. 자, 이거 있었지? 이 얘기요. 봤었지? 자, 선생님 숙제 내셨죠? 이 주가 지냈지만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열 가지 발판이 계속 할 거야. 이 안에서 말씀이 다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알겠어요? 렘넌트 때는 이거를 무조건 각인시켜야 돼. 그냥 외우게 해야 돼. 자, 보세요. 그 지난주에 우리 홍비쌤 그거 기도수첩에다가 열 가지 발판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laughs> 이번 주에 넣어주세요. 알죠? 그래, 그래. 그래서 한 주 더 한 거야. 자, 외워왔다 손 들어보세요. 어, 손샤인 나오세요. 앞으로. 자, 자신 있게. 자, 몇, 몇 개? 열 개야. 알지? 이거 맞추면 오늘 여기 손샤인 담임 선생님. 네, 손샤인 간식 두 개 주세요. 알았죠? 자, 근데 간다. 외우는 거야. 자, 시, 열 가지 발판. 시. 자, 이제 머리에 다다다다다다다다 컴퓨터가 굴러가죠. 자, 하나님 주권 처음부터 하는 거야. 알려줬어. 자, 시작.
하나님 주권 그리스도 어 그다음에 성령 충만 어 말씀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어
하나님 성전.
하나님 성전 어 현장 선교지랑.
어, 현장 선교지. 생사화복. 자, 외우신 거 맞죠? <laughs> 자, 잘했어. 그래도 박수. <laughs> 좋아. 아이, 그거는 좋아. 어, 나와서 막 발표하려는 거야. 그래가지고 양인 선생님 다시 준비했어. 오늘 빠르게 빠르게 갈 거예요. 각인시키세요. 알았지? 열 가지 발판은 렘넌트의 뭐다? 무기다. 알았어요? 이거 어렸을 때 무조건 각인해서 이걸로 모든 거를 다 할 줄 알아야 돼. 자, 첫 번째 뭐야? 자, 하나님 주권. 하나님 주권. 자, 짠! 이게 뭐야? 와.
자, 하늘에 달도 별도 사람 인간관계 뭐 다 누구의 주권하에 있다? 누구의 주권하에 있다? 하나님 주권하에 있다. 자, 옆에 오늘 앞에 있는 약간 좀 약간 그래. 좀 이렇게 외국인처럼 생기고 박살난 이런 예, <laughs> 선생님을 왜 양임 선생님을 이 앞에 세웠고 여러분들을 앞에 세웠다? 하나님 주권. 시작. 하나님 주권. 어, 네, 선생님 먼저 해야지. 하나님 주권. 옆에 홍비쌤이 왜 우리 이예별 담임 선생님이다? 하나님 주권. 양인 선생님 왜 눈물을 <laughs> 맨날 우는 이 선생님 왜 담임 선생님이야? 하나님 주권. 나를 자꾸 힘들게 하는 그 상처되게 말하거나 막 나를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이 있어. 왜 만났다? 하나님 주권. 하나님 주권. 왜? 그 사람 때문에 나 그리스도 붙잡으라고, 나 상처 치유되고 나 치유받게 하려고 하나님 막 붙이는 거예요. 또 나 성공의 그릇 키우려고. 알았죠? 어딜 가거나 이 하나님 주권을 인정해야 여러분들이 뭐야? 불신앙하지 않습니다. 다음번. 자, 다음번 뭐냐? 그리스도. 그리스도. 짠! 이분이 누구예요? 누구야? 예수님이지? 그리스도죠? 자, 잘 들으세요. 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떠한 문제와 환경 모든 것을 그리스도로 다 해낼 수 있어야 돼. 이게 여러분의 달란트가 돼야 돼요. 알았어요? 달란트는 뭐냐? 내가 무슨 뭐 공부를 잘하고 뭐, 뭐 내가 무슨 뭘 전공하고 그것도 달란트는 맞아. 근데 진짜 달란트는 어떠한 문제와 환경과 어떠한 어려움에도 그리스도로 모든 걸 할 수 있는 게 그게 진짜 달란트예요. 알았어요? 손샤인 씨, 선생님 째려보지 말고 그래, 집중 잘하고 있어. 그거야. 다 봐봐. 선생님이 연기할 때도 어? 뭐라 하냐? 너는 배우로서 뭐라든지 연기로 승화를 시킬 수 있어야 된다. 밥을 먹을 때도 뭐 연기로 다 승화를 하고 하물며 공기도 연기로 나타내래. 그래서 양희 선생님 공기를 막 연기했어요. 막 이렇게 연기를 <laughs> 공기했어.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로 모든 걸 할 수 있어야 돼. 아시겠어요? 자, 세 번째. 자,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자, 저번에 전에 한번 우리 어우 정수연이 왔어요. 저번에 한번 우리 현지쌤이 양희인 선생님한테 딱 그런 거야. 아, 혜신쌤 뭐 이런 거 만들기 하는 거 전공하셨어요? 그래서 안 했는데요. 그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이러는 거예요. 자, 성령 충만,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이 그럼 반대말은 뭐야? 성령 충만의 반대말은 뭐야? 악령 충만이에요. 그죠? 앞으로 우린 세상에 나가면 누구랑 싸워? 악령 충만한 삼단체로 싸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충분히 임한 상태에서 공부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죠. 충분히 선생님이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이거 만들었을까, 안 만들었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게 된 거예요. 그죠? 이거를 기억해야 돼요. 자, 네 번째, 성경 말씀. 성경 말씀. 자, 잘 보세요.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 말씀으로도 모든 것을 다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서 문제가 터진다. 그러면 이때 이제 마음에 말씀이 없고 말씀 묵상 안 하고 말씀 안 잡은 사람은 문제 때문에 와르르 무너지는데, 마음에 말씀이 있는 사람은 막 기뻐. 막 마음이 막 설레요. 문제만 터지면. 막 사람과의 갈등, 돈이 없고 막 나에게 어려움이 왔을 때 막 마음이 설레요. 아, 하나님이 이 문제를 통해서 어떤 말씀을 성취하려고 하지? 와, 이번 주에 선생님 무슨 일이 있었냐면 어, 자, 방송하는 친구가 있었어. 그 친구가 선생님한테 막 얘기하는 거야. 아, 제가 사주팔자를 봤는데, 사주팔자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사주팔자가 뭐야? 점치는 거 있잖아. 그지? 그걸 쳤는데 자기는 무조건 방송 일을 해야 자기가 이런 어, 그런 걸 끼를 발산하고 잘 될 수 있는 사람이래. 어, 자기는 그래서 한 일 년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씩 점을 친대. 그래서 양인 선생님 뭐라 했을까? 어, 나도 점 친다고. 그러니까 그 친구 눈이 땡그래져가지고 무슨 점을 치시는데요? 그래서 아, 저는 뭐 한 달에 일 년에 한 번 점 안 친다고 그랬더니 어, 그럼 어, 어떻게 점을 치냐 해서 나는 일주일에 한 번씩 점을 친다. 그때 그 친구 얼마나 대단한 신이길래 일주일에 한 번씩 점을 쳐요. 그래서 내가 어마무쌍한 신이다. 내 일주일에 한 번씩 점괘가 나온다. 누구냐? 그래서 그, 그 신이 누구냐? 그래서 그리스도다. <laughs> 그래서, 그래서 하루 그러면서 내가 그 점치는 점괘가 뭐냐? 그주 강단 말씀이다. 어, 너는 지난주에 너를 때리러 얻던지 못 얻던지 주의 말씀을 전하라. 지난주 강단 말씀 못 잡고 그 만난 사람한테 복음 전했거든요. 그 얘기를 딱 하니까 이 친구가 눈이 땡 해서 뭔 소린가 해서 아, 그런 점괘가 교회에 진짜 나와요? 그러더라고. 다 얼마나 멋있어요. 강단에 있는 말씀을 묵상하고 그 성구를 붙잡고 있으면 선생님이 그 말씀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나를 끌고 간다, 안 간다? 간다. 그래서 어떻게 그리스도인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아멘. 네, 다음은 하나님 성전.
하나님 성전. 너무 귀여우지, 귀여우지. 이거 누구야? 예겸이야? <laughs> 요분, 요분. 그리스도죠. 어, 우리 렘넌트들 속에 누가 있다? 누가 있어? 하나님 딱 성령, 성전 삼고 있어. 잘 들으세요. 어디를 가거나 복음을 놓치지 않는 방법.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자, 다 같이 따라해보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것만 아침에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하고 나가도 그 주에 속지 않아. 알았어요? 예, 얘기하면 입을 피고 자고 있는데, 네, 일어나시고. 아, 아니야? 어, 그랬어. 자, 이거 절대 잊으면 안 돼요. 잘 봐. 그리스도를 못 만났다라는 증거로 가장 마음에 안 와닿는 부분이 뭔 줄 알아요? 신분과 권세를 그런 사람은 제일 하찮게 여겨. 그래서 신분과 권세 뭐 일곱 가지 축복 첫 번째 뭐야? 하나님 성전이지. 막 자. 일곱 가지 축복은 자. 왜? 마음에 안 와닿거든. 장례식 이번에 선생님 갔다 왔잖아요. 어, 그 일곱 가지 축복 중에 그 우리 시민권 얘기 나오잖아. 천국의 축복. 어, 전에는 선생님 마음에 안 와닿았거든요. 어, 그래, 나는 천국의 축복을 가진 자구나. 어, 이 일곱 가지 축복이 영적 사실이 어, 이제는 조금씩 내 마음에 와닿고 있어요. 여러분들 세상을 이기는 방법보다 나의 신분, 하나님 성전, 이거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현장 선교지, 현장 선교지. 아주 치, 귀여운 렘넌트네. 이 친구가 어딜 가나 한번 볼까? 자, 봅시다. 어디가? 여기지. 여기 어디야? 집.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어디야? 그래, 여기가 학교야. 학교도 가지. 이 친구가. 우리 친구들이 학교도 가죠. 운동장은 마음으로 볼 수 있어요. 아, 성령 충만한 자만 보여요. 자, 뭐, 학원, 다 학교, 학원, 집. 잘 들으세요. 렘넌트가 가는 집과 학교와 학원은 그냥 가는 학원, 학교다, 집이다, 아니면 나의 전도하는 선교지다. 그렇지. 전도하는 선교지다 하고 생각하고 내가 유치원을 가는 것과, 아침에 일어나기 싫어가지고 막 엄마가 깨어서 엄마랑 대판 싸우고 막 학원 가는 것과, 이해별이 제일 웃는데, 그치? 그러면 안 되겠지? 우리 손샤인도 웃고 있어. 우리 정수현이는 아침에 엄마 깨우면 팔딱 일어나서 가요? 어, 정수현이는 새벽 여섯 시 시대적인 인물이에요. 그죠? 그치? 아침에 전도하러 가니까 설레어서 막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는 거지? 자, 잘 봐요. 내가 현장에 가서 흔들리지 않는 방법. 나는, 다 같이 따라해. 나는 이 현장에 선교사로 보냈다.
선교사로 보냈다. 항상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집중. 생사화복. 생사화복. 어, 예겸이 얼굴 나오네? 어, 예겸아 이거 누구야? 자, 돌아가셨고 살으셨고, 이게 자 태어남과 죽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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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울지? 어떤 애는 마음이 안 좋아. 어떤 애는 아, 기분이 너무 좋지. 기분 예별이다. 예겸이다. 예별이다. 해심쌤이다. <laughs> 자, 봐봐. 자, 태어나고 죽고 기분 좋고 기, 기분 좋고 기분 안 좋고. 자, 잘 봐요. 이거 어렸을 때부터 각인해야 돼. 하나님의 통치. 잘 봐. 내가 아무리 공부 열심히 하고 내가 모든 오만 때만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이 막으시면 된다, 안 된다? 하나님 막으시면 된다, 안 된다? 모든 내 생사 화복은 누가 주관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 기억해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대학교 가고 사회 나갔을 때, 아, 저 아르바이트 하느라 저 교회 못 갑니다, 이런 진짜 어마무시한 그런 깃방망이 한 대 맞을 소리 안 해요. 알았죠? 아, 저, 저 공부해야 돼가지고 기도 못했어요. 그런 진짜 이단 옆차기 해야 되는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 알았죠? 하나님이 축복해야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 아는 사람은 기도 안 하고 나 공부했어요라는 말이 어떻게 나와요? 그죠? 영안이 열린 사람이. 잘 봐요. 생사화복. 생사화복. 나의 생사화복은 누가 주관하신다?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자, 자, 시한부 인생. 시한부 인생. 어, 아무개. 자, 이제 우리도 곧 있으면 여길 가. 자, 이제 선생님이 지금 이제 사 학년이잖아요. 여러분들 나이 때 내 나이가 올 거라고 상상조차 못했어. 이혜경, 너 여기서 막 이러고 있지? 너 얼마 안 있으면 머리 벗겨지는 그 날이 온다. 어? <laughs> 막 머리 벗겨져. 어? 우리 손샤이 늘씬할 것 같지? 조금만 기다려봐. 이제 막 퍼지고 막 아무리 다이어트 해도 살 안 빠지는 그 날이 와. 너 좀 살쪘어? 야, 됐어. 지금 그 정도면 딱 좋아. 그 날이 와. 근데 오늘을 안 놓치는 방법이 뭐라고 했어요, 양인 선생님이? 오늘을 안 놓치는 방법. 자, 잘 봐요. 사람이 죽는 게 나이 먹으면 죽는 거야? 잘 들으세요. 어렸을 때부터 각인해. 여기 보세요. 사람이 나이 들으면은 죽는 거예요? 아니죠. 사람은 한 사명 다 하면 가는 거예요. 내일도 갈 수 있어요. 우리는 우리 사명이 끝나면. 근데 우리는 매일매일 살 것처럼 살아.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의 소중함도 모르고 막 싸우고, 일해도 그냥 뭐 내일도 일하니까 생각하죠. 눈 떴는데 내가 지옥이고 천국이면 어떻게 할 거야. 그죠? 오늘을 안 놓치는 방법. 시한부 인생.
시한부 인생. 이거 기억해. 나는 시한부 인생 사는 거예요. 나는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 살 것처럼 살지 마세요. 알았죠? 자, 자, <gasps> 이거 어디야? 지옥. 자, 지옥. 자, 그 다음에 여긴 어디야? 여긴 천국이, 딱 봐도 천국이지. 어. 자, 심판자가 어디로 날아가 버렸네. 자, 원래 여기 심판이 있었는데 어디로 날아가 버렸어. 자, 자, 아, 여기 있다. 심판, 심판. 단순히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아, 천국과 지옥이구나 이렇게 보면 안 돼. 이걸 뭘 의미하려고 선생님이 지옥과 천국을 만들었어? 어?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세계만 믿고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서 살아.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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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한단 말이야 맨날. 어? 막 성공해서 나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성공하려고 성공 중심, 눈에 보이는 세계만 믿고 산단 말이야. 그게 지옥 배경인지 모르고. 근데 하나님의 자녀는 뭘 볼 줄 알아야 돼요? 하늘에 있는 천국 보좌의 배경을 보고 누릴 줄 알아야 돼. 그래서 기도하는 시간을 하찮게 여리지 않아요. 기도하는 시간에 천국의 배경이 나한테 임하고 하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리라, 이걸 보는 사람이 어떻게 기도가 안 돼요라는 말이 나와요. 그죠? 이거를 여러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누릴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자, 아멘. 자, 천국의 배경, 눈에 보이는 세계를 위해서 눈에 안 보이는 세계를 버리지 마세요. 목숨 걸어야 돼요. 정말 하나님 자녀는 눈에 보이는 세계를 위해 눈에 눈에 안 보이는 세계를 위해 눈에 보이는 세계를 버려요. 희생한단 말이에요. 알았어요? 이걸 절대 잊으면 안 돼. 자, 마지막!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뭘까? 이거 위에 좀 도와주세요. 예. 해가지고 위에 좀. 어. 마지막 이게 뭘까? 마지막에 전도자 상급. 전도자 상급. 자, 이거 보시면은 자, 선생님이 항상 이거도 붙여주세요. 네, 여기 한번 붙여주세요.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이야. 끝이야. 끝으로. 자, 이게 뭐야? 면류관이 아니야. 면류관이지. 잘 들어. 야, 솔직히 얘기할게. 솔직히 흉내만, 전도자 흉내만 내도 솔직히 얘기할게. 그럼 뭐 가슴 없어도 전도자 생각만 하고 흉내만 내도 샤이나 잘 들어. 우리 정수현, 우리 여기 김다니엘 잘 들어. 아, 내가 전도해야겠다. 하라니까 하라니까. 흉내만 내도 하나님 그 사람 축복 줘요. 줘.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전도와 선교를 너무 하찮게 여겨. 어. 아니, 잘 생각해봐. 우리 샤인이 나중에 꿈이 뭐예요?
어디? 어, 신경외과 의사예요? 와, 근데 잘 생각해봐. 하나님의 소원은 전도와 선교에 있잖아요. 지난주 강단 말씀에도 어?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에게 복음 전하는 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렘넌트가 전도 얘기만 하면 자꾸 기분이 나빠. 아, 왜 이렇게 자꾸 전도식 그러죠? 난 그 백 퍼센트 그 사단인 것 같아. 양인 선생님 생각에도. 모든 축복과 응답이 오는 길은 뭐라 했어요? 전도라고 했죠. 근데 아, 이 전도에 대한 이 한과 가슴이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 그냥 자기 좀 성공한다고 하니까 전도 한번 해볼까? 막 이런 이애경 이제 다 끝났어요. 예배 시간에 서가지고 선생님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자, 자 이렇게 하죠. 자, 보시고 쳐주세요. 그래서 이걸로 해주세요. 아니, 그래가지고 이 전도자 상급, 저는 여러분들한테 많은 얘기 하고 싶어. 어? 이제 여러분들 대학을 갈 거고 좋은 중학교, 고등학교를 갈 거잖아. 그죠? 아니, 어떻게 영혼에 대한 한이 없는 사람이, 아니, 아니 어떻게 뭘 좋은 대학을 가면 무슨 꿈을 이루며, 아니 무슨 사업을 하며, 저는 양혜진 집사님한테도 그 얘기 하거든요. 또 얘가 이제 막 세상적으로 또 이렇게 가려고 하는 거야. 왜냐면 주변에 있는 불신자들이 막, 막 이제 막 사람들 손님 많아지고 하는데 자기가 손님이 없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또 물질 중심으로 가는 거야. 아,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건을 딱 올려야지. 막 그 혜진이 막 그래서 제가 양혜진 선생님 뭐라 할게요? 혜진아, 내려놔, 내려놔. 너 그렇게 똑같이 불신자들하고 경쟁하면 넌 불신자들 못 이겨. 너의 근본을 회복해. 네가 미용실 왜 차렸냐? 어? 너 그거 가지고 너 사모님들 다락방 하겠다고 해서 하나님이 너 그거 차리게 해줬잖냐? 근데 너 지금 뭐 하고 있냐? 또 사람들하고 같이 경쟁하려고 불신자를 똑같은 생각하면 하나님이 그 사업을 축복하시겠냐? 솔직히 얘기하자. 다락방도 일과도 할 줄 모르는 사람한테 하나님 그 사업을 축복하겠냐? 대학교 붙게 하겠냐는 거야. 다락방도 못하는 사람이. 안 그래요? 이거 진짜 중요해. 전도자 상급. 여러분들 모든 성공의 이정표는 뭐다? 전도의 선교에 숨겨놓고 있어요. 내가 왜 자꾸 경제가 문이 닫히냐? 전도의 선교에 대한 한이 없으니까. 내가 왜 자꾸 공부 못해요? 공부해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공부 잘해서 내가 이 친구한테 복음 전할 거예요. 그래서 막 다락방에 하나님이 지혜 안 주겠냐고. 그죠? 근데 나는 그런 걸 관심 없어. 왜?
육신의 눈만 열린 거예요. 육신의 눈만. 그래서 얘하고 경쟁해야 돼. 불신자랑 똑같아. 절대 못 이겨. 인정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는 불신자 못 이겨. 그리스도여야 하나님이 축복해야 공부도 잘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전도자의 한이 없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해 주냐고. 그죠? 그 우리 교회 렘넌트들은 진짜 전도에 대한 한과 가슴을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어야 돼요. 안 그래요? 뭐 가서 막 전도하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그 비참히 죽어가는 영혼에 대해서 그 한 사람이라도 내가 기도하고 있다 손 들어봐. 우리 렘넌트들 중에 손샤인 있네. 정수연이 해? 예, 박수. 김다니엘도 해? 시대적인 인물이요. 아시겠어요? 그, 그걸 알아야 돼. 내가 왜 자꾸 뭔가가 안 되느냐? 내가 오직 그리스도냐? 내가 오직 전도냐? 이거 안 되니까 자꾸 기독교인들은 문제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다른 데서 잡차지면 안 돼요. 아시겠죠? 이제 다 했네. 자, 오늘 이 열 가지 발판은 다음 주에 우리 홍비쌤이 이렇게 똑같이 그림 그리라고 안 했죠. 글자만 해도 돼요. 그래서 꼭 다음 주 기도 수첩에 넣어주세요. 그래서 다음 주에 또 한번 양인서 선생님 이제 하시잖아요. 그때는 이제 상금 준비해가지고 줍시다. 알았죠? 손샤인 씨 더 자세히 외우고, 정수연이가 이거 외우면 더 대박이고, 우리 반은 내가 챙길게. 알았죠? 어떻게 해요? 어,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하시고, 자, 주님 제발 이 초록색 칠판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gasps> 초록색 칠판 좀 주시옵소서. 이런, 예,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하고, 자, 예, 이 층 올라가서 예배를 드려요. 여기 강당에서 드려야죠. 성령이 역사하는데, 그죠? 자, 그러면 마지막, 자, 마지막 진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렘넌트 한 사람 우리 주일학교 찾고 있어. 누구냐? 양인 선생님이 항상 하는 말 뭐야? 여기 교회는, 이 렘넌트 이 주일학교는 직업 속에서 아니라고 했죠. 공부 잘하려고 뭐 배우려고 오는데요? 아니야. 딱 하나님이 어떤 한 사람 찾느냐? 어렸을 때 나, 나, 저, 양인 선생님은 렘넌트 놓고 딱 한 가지 놓고 기도해. 뭐 놓고 기도하냐? 하나님, 얘네들 중학교 가면 늦습니다. 얘네들 고등학교 가면 늦어요. 초등학교 때까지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 붙잡으면 하나님 모든 응답을 다 쏟아 부어버린다를 한 번만 체험하게 해달라고. 그리스도면 그래서 끝이다. 그래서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하고 행복할 때 모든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 그 사람에게 다 쏟아붓는다는 거를 여러분들 나이 때 무조건 체험하고 가야 돼요. 중학교 가면 늦어. 중학교 가면 늦어. 여러분 때 체험해야 돼요. 그래서 양인 선생님 맨날 하는 게 뭐야? 그리스도 삼중직.
칠 대 언약 그리스도 성구 무조건 암송시키죠. 양인 선생님이. 그 한 사람을 하나님 찾고 계시고 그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 기뻐하세요. 아멘. 그리고 이번 주간에 이거 각인시키고 다음 주에 이거 확인할 거예요. 모든 메시지는 이 안에서 다 나와요. 그래서 다 집어 넣어야 돼. 암기시키고 각자 반에서 확인하시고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laughs> 이혜경, 네, 잘 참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그럼 손 붙잡고, 네, 다 박살났는데, 네. <laughs> 네, 엉망진창이네요. 네, 자, 기도하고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가장 필요한 열 가지 발판, 열 가지 무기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렘넌트 때 이 열 가지 물, 무기 발판을 가지고 그리스도 가지고 현장에서 어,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장을 정복하고 전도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렘넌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